이천십사 년 팔월 이십칠일 오후 두 시 아산역 이 층에서 선문글로컬라운지 개관식이 있었습니다. 선문글로컬 라운지는 휴게 공간으로 약 십칠 평의 공간에 무료 와이파이, 냉난방 시스템, 오십오 인치 티비, 휴대폰 충전기, 잡지류, 고서화, 냉온수기 등 편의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전시회, 회의실, 공연장 등 문화공간으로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선문대학교 학생뿐만 아니라 철도 승객 누구나 다 무료로 이용이 가능하며 이번 사업을 통해 주산학 글로컬 공동체 정신을 실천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개관식은 선문대학교 오효근 홍보대외 협력팀장의 사회로 시작되어 윤기용 홍보대외 협력처장의 경과보고, 황선조 총장의 환영사, 한국철도공사 조형익 대전충남본부장의 축사로 진행이 되었고 제막식 및 기념촬영 후 실내 투어를 끝으로 행사를 마무리하였습니다.
선문 글로컬 라운지가 오늘 이렇게 개관이 되었는데요. 어, 우리 학교 학생들과 그리고 아산 지역 주민들 그리고 코레일을 이용하는 많은 시민들, 대한민국 국민들이 이용을 많이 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선문 글로컬 라운지는 우리 학교의 그 주산학 글로컬 공동체 선도대학의 기-, 어, 기본, 어, 비전에 따라서, 어, 지역 사회와 우리 대학이 함께 가는, 아, 그런 공간으로서 열린 공간으로 마련을 했으며, 어, 누구나 다 그래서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시설, 그래서 사람과 사람이 연결되고 서로가 소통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마련하게 됐습니다.
선문 글로컬 라운지를 통해 사람과 사람, 공간과 공간의 연결이 되어 서로 소통할 수 있는 공간이 되길 바랍니다. 이상 선문 위클리 뉴스 이경은 기자였습니다.